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약간 머슬 카 느낌의 크라이슬러 300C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은 3.6 프레스티지 AWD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옵션적으로도 adaptive cruise control과 리어 커튼, 거기에 이어서 통풍 시트까지 들어간 모델입니다. 한 번 더 페이스리프트가 된 모델이고요. 이 차량 가솔린 모델의 연비 같은 경우는 9에서 10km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2015년 7월 30일에 등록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85,000km를 주행했습니다. 성능 지상도 완전 무사고의 미세누유 없는 깔끔한 성능을 가지고 있고요. 금액도 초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제가 작년만 하더라도 페이스리프트 된 300C를 1000 후반대에 준비했는데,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1240만원입니다. 1240만원에 준비를 했고요. 풀 옵션 모델입니다. 휠과 타이어도 19인치의 멀티스포크 휠이고 타이어가 전체적으로 미쉐린 타이어가 되어 있으면서 잔유량도 한 70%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마모도에 대한 걱정도 덜 할 수 있는데요. 금액 너무 좋죠. 1240만원에 준비했습니다. 자, 저랑 같이 전면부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한층 더 머슬머슬하다, 약간 상남자의 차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디자인적으로도 약간 이쁘죠. 백화현상도 없는 상태를 볼 수가 있고요. 하단부에는 전방감지 센서도 탑재가 되어 있네요. 자, 본네트 같은 경우에도 날렵하면서도 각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블랙에 펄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조금 더 고급스럽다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고요. 측면부 넘어가실 건데 이 차량의 장점, 준대형 세단입니다. 승차감부터 옵션까지 완벽에 가깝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도어 캐치는 컴포트 액세스, 위쪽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현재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탑재가 된 모델입니다. 자, 이어서 측면부 같은 경우도 도장면이 광상태 정말 깔끔하게 살아있죠. 그리고 긴 전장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실내에서의 쾌적한 실내 공간성도 가져갈 수가 있겠습니다. 자, 측면부 봤고요. 후면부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약간 분노의 질주에 나올 법한 디자인이죠. 네모네모하고 각진 모습의 뒤태, 이 300C만의 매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단부에는 후방 감지 센서, 위쪽에 후방 카메라 있고요. 트렁크 개폐할 때는 이 버튼을 눌러서 개폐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트렁크 공간성도 깊숙하게 되어 있다 보니까 수납 능력도 좋고요. 하단부에는 이런 식으로 배터리와 스페어 타이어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외관과 트렁크 봤습니다. 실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실내 들어왔습니다. 우선은 지금 퀄팅 디자인에 가까운 시트를 볼 수가 있는데 관리 상태 깔끔하죠? 그리고 이 차량 알파인 스피커가 되어 있다 보니까 실내에서 고급스러운 음질을 들을 수가 있고요. 이어서 지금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 버튼식 시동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지 액세스가 발동이 되고 있었고요. 3600cc의 가솔린, 상당히 정숙하고 묵직한 엔진음을 들려주고 있었습니다. 이어서 계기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상 나와있는 경고등 없습니다. 푸른 불빛의 아름다운 계기판 디자인 볼 수가 있고요. 실주행거리 85,049km입니다. 이어서 핸들도 깔끔합니다. 거의 사용을 안 한 듯한 모습이고요. 왼쪽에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오른쪽에 adaptive cruise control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뒤편에 paddle shift고요. 왼쪽에는 오토 레인 센서, 그 뒤편에 오토 라이트. 이어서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 정품 디스플레이 보여지고요. 이 아날로그 시계의 디테일까지도 한층 더 멋스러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옵션 많은 만큼 운전석과 조수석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 후석 커튼도 작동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도 순정 내비게이션 사용 가능하시고요. 후방 카메라 보여드리면 화질도 깔끔합니다. 가이드라인도 작동 잘 되고요. 이어서 그 밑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이게 옵션이 가득 담겼다 했죠. 깡통에는 없습니다. 차단 이탈 시스템, 전후방 충돌 감지 시스템과 주차 감지 센서고요. 하단부로 오토 에어컨, 그 밑으로 수납 공간과 다이얼식 기어, 컵홀더 두 개 보이는데요. 이 300C의 매력 포인트 또 있죠. 네, 냉온 컵홀더입니다. 이어서 armrest는 적당한 사이즈 수납 공간이고요. 위쪽에는 ECM 룸미러입니다. 그 위쪽에 썬루프인데요. 작동되는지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작동도 잘 됐습니다. 1열 봤고요. 2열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지금 2열 넘어왔습니다. 제가 이걸 준대형 세단이라고 소개를 드렸죠. 그만큼 실내 상당히 쾌적하고요. 시트 착석감 또한 엄청 푹신푹신합니다. 자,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 2열에서도 리어 커튼 작동할 수 있고요. 열선 시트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armrest는 컵홀더와 수납 공간이었고요. 전반적으로 2열은 1열보다 훨씬 더 깔끔했습니다. 자, 1열, 2열 다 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엔진음 들려드리고 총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네, 보네트 개폐했습니다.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네, 엔진음도 엄청 정숙했죠. 그렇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3600cc 가솔린 머슬 카의 대명사 크라이슬러 300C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풀 옵션입니다. 반자율 주행까지 가능한 차량, 저희 중고차 맛집에서 1240만원에 준비했습니다. 페이스리프트가 됐기 때문에 한층 더 매력 포인트가 많았던 차량인데요. 마음에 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맛집 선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